주방 설거지 후 쓰레기 버릴 때 매번 번거로운 기분 느끼신 적 있나요? 음식물 쓰레기로 인한 악취와 벌레 걱정은 물론 쓰레기통까지 가는 발걸음이 귀찮아지는 경험은 누구나 하게 됩니다. 주방이 이렇게 불편할 줄이야, 이런 고민이 날마다 반복되니 정말 스트레스죠. 그래서 모든 주부들에게 유용한 제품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 고민을 해결해주는 것이 바로 제이리빙 걸이형 주방 싱크대 쓰레기통입니다. 이 제품은 싱크대에 손쉽게 걸 수 있어 사용이 편리하고 슬라이딩 또는 오픈 방식으로 조작이 간편하죠. 음식물 쓰레기를 쉽게 넣을 수 있어 요리할 때마다 더스트 없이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바닥에 놓는 스타일이 아닌 만큼 공간 활용도도 높아 주방이 더욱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어요. 쓰레기통에 대한 걱정이 줄어들면서 주방에서의 즐거움이 배가 되었답니다. 이 제품은 844개의 리뷰와 함께 평균 4.5점을 기록하며 많은 사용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고객들이 남긴 리뷰를 보면 주방이 훨씬 깔끔해졌다는 의견이 많았고 재구매를 원하는 고객들도 꽤 많더라고요. 이러한 사용자들의 긍정적인 피드백은 신뢰감을 높여주죠. 이제는 불편함을 느껴야 할 이유가 없어요. 주방에서의 작은 변화가 큰 편리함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제이리빙 걸이형 주방 싱크대 쓰레기통으로 새로운 주방 경험을 시작해보세요.